아, 예, 안녕하세요. 한향순 권사입니다. 아, 오늘은 어, 초대교회가 어떤 언약을 잡고 어, 어떤 응답을 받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어, 서론에서 이 신앙생활은 어, 신앙생활은 어, 인생의 답을 갖고 어, 그 다음에 그 믿음의 방법, 그 다음에 어, 땅끝까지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어, 방향을 가진 어, 요게 바로 올바른 신앙생활이라고 이렇게 봅니다. 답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어, 인간은, 어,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그 문제 해결한 답, 어, 즉 창세기 삼 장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 답, 어, 결국 그리스도를 얘기하는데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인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를 해결한 이게 바로 답이고, 그 다음에 이 답을 갖다 우리가, 어, 영접할 때 믿음의 방법으로 영접할 때 예수 이름을 영접할 때, 어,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이게 바로 믿음의 방법이고, 그 다음에 방향은 뭐냐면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바로 전도, 미래가 보장된 전도자의 삶이 바로 우리 인생 방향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답을 가지고 그 다음에 믿음의 방법을 가지고 방향을 가진 이런 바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건데, 실제로 제가 현장에서 사람들을 이렇게 교회 열심히 다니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 만나가지고 인생 문제에 대한 바로 답을 얘기해주고 믿음의 방법을 얘기해주고 바로 우리 인생 방향을 얘기를 해주는데도 전혀 알아듣지 못하고, 그 다음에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 종교 생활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이거는 바로 사단 역사인데, 이거, 이거는 사단 역사고 이거는 바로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인데, 이 사실을 모르고 그냥 열심히 그냥 성경 많이 읽고 그 다음에 성경 많이 보고 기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어, 헌신하고 봉사하고 열심히 선행하고 이게 잘 믿는 걸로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걸 보고 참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 종교 생활은 절대 답을 알지 못하고 답도 모르고 그 다음에 인생 문제가 뭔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방법도 모르고 그 다음에 삶의 방향이 없는 혼란스러운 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교 생활은 절대 구원을 받을 수 없는데 그 구원도 실제로 내가 받았다고 이렇게 착각하는 어, 그런 이렇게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보면서 어, 참 안타까움을 어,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종교 생활의 결과는 어떤 것인지 한번 요걸 먼저 살펴보고요. 종교 생활의 결과, 결과는 뭐냐면 바로 실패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 실패하는 삶인데 어, 실패한다는 자체도 모르고 열심히 이렇게 하는, 그래서 어, 첫 번째 개인 실패. 어, 개인 실패는 바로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말씀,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그 다음에 이 말씀 떠난 거를 성경에서는 죄라고 하고 결국은 배후에 이 사단 역사로 말미암아 이게 완전히 하나님과 이렇게 단절된 상태, 영적인 죽음 상태, 이게 바로 개인 실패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개인이 실패하면 반드시 오는 게 예배를 드리지만 어, 예배를 어, 실패하게 됩니다. 이 예배 실패는 어, 창세기 사 장에 잘 나와 있고요. 가인과 아벨이 똑같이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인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 예배를 받으셨는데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보시면 그 예물이 증거한다 그랬습니다. 십일 장 사 절에 그 예물 없는 예배, 피 없는 예배, 창세기 삼 장 언약 모르는 예배, 그 다음에 전도 모르는 예배, 바로 그리스도 모르고 그 다음에 전도 모르는 예배, 이거는 바로 예배 실패인 것이고 이게 바로 교회를 망가뜨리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예배 실패하게 되면 반드시 오는 게 이 가정이 실패하는데 어, 요거는 창세기 육 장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 자기들 좋은 대로 그 육적으로 이렇게 선택해서 이렇게 결혼을 하고, 그래서 가정에서도 그리스도, 그 다음에 전도, 이 언약이 전달 안 되면 그게 바로 가정 실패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네 번째, 가정 실패하다 보니까 어, 사회까지 실패하는 어, 창세기 십일 장. 열심히 노력해서 바벨탑을 쌓지만 성공을 했지만 언젠가는 바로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 생활의 결과, 영적으로 완전히 죽은 삶, 나만 죽는 게 아니라 어, 예배까지, 그 다음에 가정까지, 사회까지 이렇게 죽이는 이런 엄청난 결과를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그냥 어, 죽으라고 두신 게 아니라 여기에 완전한 해답을 주셨습니다. 그 해답이 뭐냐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완전히 언약을 주셨습니다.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뭐냐면 여인의 후손은 여인의 후손은 사람의 후손이 아니라 아담의 후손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바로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 여인의 후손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는 바로 증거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분이 바로 오셔서 하신 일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의 죄와 저주 재앙을 완전히 꺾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분이 또 부활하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사망 권세를 완전히 꺾어 놓으셨어요. 그 다음에 또 네 번째로 예수 이름 부르는데, 예수 이름 부르는데 바로 눈에 보이지 않게 영적 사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영적 사실, 사실은 사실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 사실. 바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이 역사하면 어떻게 돼요? 흑암이 꺾이고, 흑암이 꺾이면 천사가 와서 수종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사실이 벌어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뭐냐면 바로 땅끝까지 증인되는, 이게 바로 우리의 미래가 완전히 보장된 바로 그런 해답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바로 이 하나님께서 주신 해답, 이 언약, 이 복음을 잡고 초대교회가 어떻게 승리했는지, 첫 번째, 초대교회는 언약을 잡았습니다. 언약, 하나님의 약속, 그 다음에 복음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그리스도 언약을 잡았습니다. 이 그리스도는 뭐냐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게 바로 언약 성취인 것입니다. 왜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 왜 그리스도를 일을 하셨냐 하면 인간이 바로 하나님 떠난 문제에, 하나님 떠난 문제에 바로 길 대신 선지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바로 이게 죄 문제를 해결하신, 십자가에서 죄 문제를 해결하신 요 제사장, 다 아시는 거지만, 세 번째, 이 눈에 보이지 않게 이 사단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완전히 멸망하게 된, 여기에서 부활하셔서 완전히 왕, 그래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일을 통해서 인간의 근본 문제를 완전히, 창세기 삼 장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답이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데, 초대교회는 이거 붙잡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어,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어, 요거를 그리스도를 일 번으로 할게요. 그리스도 언약. 네, 그리스도 언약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아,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어, 초대교회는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의 언약을 붙들고 바로 승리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성령의 사역을 얘기하는 건데, 어, 예수 이름으로 눈에 보이지 않게 영적 사실이 벌어지는. 그래서 영적 사실은 뭐냐면 예수 이름으로 그리스도 삼직이, 그리스도 삼직이 그대로 일어나는 성령 역사하는 선지자, 그 다음에 그 제사장, 그 다음에 그 왕, 사단을 꺾은 왕, 그리스도 삼직이 그대로 예수 이름으로 벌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언약을 붙잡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바로 오직, 오직 성령 충만으로 땅끝까지 증인되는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언약을 붙잡았습니다. 일 장 삼 절이고요. 그 다음에 초대교회가 붙잡은 거는 어, 네 번째, 어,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보시면 이분이 바로 재림주로 오실 것이라고 하는 이 언약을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오실 것을 약속으로 잡고 어떻게 두 번째 오로지 전혀 기도에 힘썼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이렇게 하는데 기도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내용이 있는 게 그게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내용. 기도의 내용이 뭐냐면 이 언약이 그대로 기도의 내용으로 우리는 그 바뀌어야 돼. 육적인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아들 보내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죄와 저주를 완전히 해결하신, 그 다음에 세 번째 부활하셔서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꺾으신, 그 다음에 네 번째 예수 이름에 대한 감사, 예수 이름으로 영적 사실이 벌어지는 거에 대한 감사, 그 다음에 땅끝까지 증인되도록 인도하신 요거에 대한 감사. 그래서 내용 가지고 감사하는 기도가 이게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 지금 요거는 예수 이름으로 지금 다섯 가지 지금 우리는 뭐 너무 많이 이렇게 들으셔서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여기에 전혀 기도에 힘썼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 스물네 시간 언약 기도가 우리 생각 속에서 늘 돼야 되는 게 이게 바로 어, 초대교회 같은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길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언약 잡고 언약 기도를 했을 때 어, 초대교회가 어떤 응답을 받았는지, 어, 요거는 사도행전 일 장이고요. 어, 요거는 사도행전 이 장. 어, 여기에 보시면 어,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순절날. 어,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날, 약속하신 날이 이름에 어, 어떤 응답을 받았냐면 바로 첫 번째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어, 성령, 어, 성령 충만은 어, 그게 저는 옛날에 종교 생활 했을 때는 어, 이렇게 뭐 몸이 뜨거워지고 이거 육적으로 이렇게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인 줄 알고 이렇게 착각 신앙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이 성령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에 대한 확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요거는 바로 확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성령 충만을 줘요? 이 언약 가진 사람에게, 사도행전 일 장 언약을 가진 사람에게 바로 성령 충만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성령 충만은 뭐냐면 바로 바람같이 불같이 역사했다고 하는 것은 인간이 막을 수 없는 건데, 요거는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인 것입니다. 시간표에 따라서 성령께서 역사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성령이 역사하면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바로 가지, 확신을 가지면 어떻게 돼요? 바로 전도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문. 이 전도문이 열렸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이 사단이 꺾였다는 것입니다. 사단이 꺾이지 않고는 어, 전도문이 열릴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요 사 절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구 절에서 십일 절인데 이 성경에 보시면 열다섯 나라 문이 열렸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열다섯 사람, 열다섯 나라에 이게 바로 전도문이 열린 것은 열다섯 나라에 사단이 꺾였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전도문이 열렸다는 것은 요거는 바로 하나님의 스케줄, 하나님의 스케줄 속에서 바로 전도문이 열렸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 사단이 꺾이고 전도문이 열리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됩니다. 어, 요거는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성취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창세기 일 장에 보시면 말씀하신 그대로 됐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바로 말씀 성취인 것입니다. 이 말씀 성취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목적.
왜냐하면요, 이 사단은 이 말씀 성취를 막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 말씀이 성취됐다고 하는 것은 바로 어, 사단이 꺾였다는 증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바로 삼천 제자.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에 제자는 뭐냐 하면 성령 충만을 받고 그 다음에 사단을 꺾고 전도문을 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시키는 게 이게 바로 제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 최고 관심, 하나님의 관심은 이 제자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전하신, 전하는 거니까. 어, 그 다음에 어, 다섯 번째는 뭐냐면 바로 현장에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의 결론. 그래서 우리는 이 응답이 성경적으로 얘기를, 응답을 성경적으로 얘기를 해야지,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응답을 또 육적으로 얘기한다면 이게 바로 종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적인 언약을 가지고 성경적인 응답을 가진 정말 어, 사도행전의 그 제자가 받은 그 응답을 우리는 어, 그대로 받고 성령 인도를 어떻게 받아 나가야 되는지 사도행전을 보고 성령 인도를 받아 나가는 어, 그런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응답을 받고 어떻게 사도들이 현장에서 증거가 일어났는지 어, 사도행전 삼 장에 보시면 어, 베드로가 그 성전 미문에 앉은 그 앉은뱅이, 평소에 보던 그런 앉은뱅이인데 실제로 그 베드로가 어, 영적인 눈이 열리고 나니까, 영적인 눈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바로 그리스도가 영적인 눈. 우리는 그래서 영안이 열린 사람인데 영안이 열리니까 현장이 다르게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뭘 갖고? 예수 이름 갖고, 현장의 증거는 예수 이름 갖고 바로 뭐를 치유했어요? 앉은뱅이를 치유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또 창세기 어, 저기 사도행전 사 장에 보시면 어, 베드로가 예수 이름을 어디에서 선포를 했어요? 법정에서 예수 이름을 바로 선포했습니다. 그 겁 많은 베드로가 예수 천하 인간의 다른 구원 얻을 어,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사도행전 사, 어, 사 장 팔 절에 보시면 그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의 응답을 어, 베드로가 그대로 이렇게 누린 거고, 근데 이제 사단이 하는 짓은 뭐냐면 사도행전 사 장 이 절에 보시, 이 절에 보시면 바로 부활하는 도 전함을 싫어한다 그랬고, 어, 사도행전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바로 예수 이름을 전하지 못하게 어, 그렇게 사단은 역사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오 장에 보시면 오 장에 보시면 어, 예수 이름으로 능욕받는 것을 바로 기쁨으로 여겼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어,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다고 어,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 육 장에 보시면 바로 어, 중직자를 세워서 예수 이름을 확산시키는 어, 그런 이렇게 축복을 받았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 칠 장에 보시면 어, 여기도 칠 장 오십오 절에 보시면 어, 스데반이 순교할 때 어, 성령이 충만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스데반은 순교를 했지만 어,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서 이렇게 어, 보고 계셨다 그러는데, 우리가 바로 그 예수 이름 갖고 순교할 수 있는 이런 담대함을 가진 어, 바로 전도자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팔 장에 보시면 어, 사마리아, 어, 사마리아에도 복음이 들어가서 사마리아에도 어, 바로 이방인들 중에도 이거를 듣고 기뻐하는 자, 어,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자, 이런 자가 있다고. 그래서 사도행전에 이렇게 보시면 바로 사도들이 그 예수 이름, 예수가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나라, 이거를 이렇게 선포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보시면 바울이 어, 어, 자기 새 집에 유하며 자기, 자기에게 오는 자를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가르치되 어, 금하는 자가 없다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그 이름은 어느 누구도 금할 자가 없습니다. 아무리 실제로 그 종교 생활하는 사람이 막아도 이거는 어, 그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종교 생활에서 벗어나 초대교회가 잡은 언약과 그 다음에 초대교회가 그 한 언약기도, 그 다음에 초대교회가 받은 응답을 그대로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몇십 년 동안 이 복음, 예수는 그리스도요, 예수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끝이요, 그렇게 하면서도 왜 나는 안 될까? 우리 자신을 한번 결론에서 어, 어, 자신을 한번 점검 이렇게 어, 해봐야 되겠습니다. 실제로 내가 어떤 틀에 갇혀 있는지, 실제로 한번 내가 어떤 올무에 갇혀 있는지, 어, 내가 어떤 그 틀에, 나도 어쩔 수 없는 틀에 갇혀 있는지 실제로 우리, 우리는 그걸 자신을 한번 어, 점검을 해 봐야 되겠는데, 어, 실제로 내가 어, 첫째, 내가 이게 생각 속에서, 내가 이게 상처 속에서, 이 상처라고 하는 것은 이게 바로 과거에 갇혀 있다는 것인데, 내가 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이렇게 받아온 상처에 틀이 돼서 올무가 돼서 실제로 이 사도행전 초대교회가 이렇게 받았던 그런 응답을, 그런 성령 인도를 받지 못하는지 어, 우리 자신이 누구보다도 잘 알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과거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답을 가졌음에도 실제로 우리가 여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혹시 불신앙의 체질은 가, 갖고 있, 있지 않은지, 실제로 성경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도 실제로 불신앙, 불평불만, 광야에서 이렇게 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속에 갇혀 있지는 않은지 우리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내가 혹시 이게 자식이 올무가 돼서 내가 여기에 갇혀 있지는 않은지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잘 돌아보고요. 어, 그 다음에 네 번째, 어, 혹시 이게 경제 문제 때문에 내가 여기에 묶여 있지는 않는지, 그 다음에 또 이 문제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살아가면서 우리 문제 너무 많이 당하면서 이렇게 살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문제가 정말 내가 복음을 가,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 문제가 진짜 문제라고 생각드는지 한번 우리 자신을, 성경에서는요, 이게 문제가 아무리 많지만 이거는 문제가 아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문제는 창세기 삼 장 문제, 그 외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죽기까지 하셨는데, 실제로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보면 우리가 당한 문제, 그게 진짜 문제일까요? 그래서 우리가 속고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에서 내가 걸려서 넘어, 넘어져 있는지 한번 속고 있는 이런 부분을 잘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면서 실제로 이 틀에서 벗어나 안 될 수밖에 없는 이 올무, 사단의 틀에서 벗어나 우리는 새로운 틀을 가지고 어떤 틀이에요? 과거에 완전히 틀을 벗고 성령 인도 받는 틀이 어떤 건지 우리 자신을 먼저 이렇게 갱신하면서 실제로 남은 삶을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전도자의 삶에 어, 올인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에 어, 금요 철야 때 어, 그 장 목사님이 이제 그 당신 간증을 이렇게 조금 하셨는데 어, 제가 그걸 이렇게 들으면서 참 너무 많이 이렇게 좀 마음에 와서 닿는 부분이 있어서 어, 그거를 한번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목사님이 어렸을 때부터 너무 불우하게 이렇게 자라셔갖고 감사를 전혀 모르셨고, 그 다음에 어렸을 때 엄마가 이제 그 자식들을 띄워놓고 엄마가 이제 집을 나가서 여자 하면 그냥 완전히 독한 사람, 그냥 딴 사람이 말하기를 완전히 독한 년, 그냥 이런 얘기를 많이 이렇게 들으면서 이게 각인이 돼가지고, 그 다음에 한 번도 이 목사님은요, 자라면서 칭찬을 들어보고 자란 기억이 없대요. 그게 참 그런, 그런 걸 보면서, 아, 저렇게 잘하신 분이 실제로 이 전도자의 대열에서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신다는 게 얼마나 귀한 분인가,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이제, 이제 어떤 결심을 하셨냐 하면, 내가 늘 감사를 모르고 불평불만 속에 이렇게 살았고 이렇게 살았지만 정말 내가 한번 이렇게 바꿔봐야 되겠다고 하시면서 이제 고맙지도 않은데 정말 고맙습니다를 계속 그냥 하셨대요. 그 다음에 또 감사하지도 않은데 그냥 늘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셨대요. 그 다음에 행복하지도 않고 정말 나는 불행한데 정말 나는 행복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면서 살았대요. 그 다음에 사랑하지도 않는데 내가 사랑을 받아보지도 않은 사람이 이게 사랑을 주기가 쉽지 않은데 늘 그냥 내가 사랑합니다 이러면서 그냥 이거를 생각을 이렇게 바꿔보셨대요. 그 다음에 축복하지도 않는데 내가 입으로 그냥 축복합니다 하면서 요거 다섯 가지 갖고 늘 이렇게 입으로 고백을 하셨대요. 근데 입으로 고백을 하시면 제일 먼저 듣는 게 내 뇌가 먼저 듣는데요. 그러면서 뇌에 이게 각인이 되면 나도 모르게 삶이 이렇게 변화된다고 그러면서 그 장 목사님이 그렇게 변화된 삶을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로 참 마음에 와서 닿으면서 아, 그렇구나. 우리는 진짜 감사할 조건이 너무 많은데도 이걸 감사할 조건을 찾지 못하고, 실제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여기에 대한 감사가 없다면 딴 거 감사할 수 있겠나. 정말 우리는 복음 주신 거에 대한 감사, 종교 생활에서 벗어난 감사, 그 다음에 내가 언약 기도를 할 수 있는 내용이 있다는 감사, 그 다음에 초대교회처럼 성경적인 응답을 받고 있다는 이 감사, 그 다음에 우리 자신이 안 되는 속에 있는데 내가 이거를 내가 전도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갱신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는 이 감사. 그래서 오늘도 실제로 초대교회가 잡은 언약과 응답을 가지고 감사가 회복되어서 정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전도자의 삶에 남은 평생 어떤 문제, 어떤 거에도 걸려 넘어지지 않고 여기에 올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